금요 철야 때마다 성도 그리심 제자훈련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과 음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왜 삼위일체인가라는 것입니다. 왜 삼위일체인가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다. 우리 한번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씀은 뭡니까? 로고스라는 거예요. 로고스는 제2의 성자 하나님이 뭐 됐다는 겁니까? 육신, 육체를 입으셨으니 육체를 입으셔서 이 땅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누구의 영광이냐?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의 영광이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뭐하더라? 충만하더라 라는 겁니다. 이 해석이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왜 그러느냐? 모든 이 땅의 자연 만물들은 다 뭐가 정해집니다. 뭐가 정해진다? 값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이 컵을 만드는데도 뭐가 들어가요? 많은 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뭘 먹여주는 거예요? 값을 먹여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이 값이 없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모든 것은 다 뭐가 있다? 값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값이 크면 클수록 거기에는 많은 뭐가 있다? 땀과 희생과 눈물이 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뭐가 먹여진다? 값이 먹여진다는 겁니다. 값이 먹여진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뭘 받아서? 구원을 받아서 어디 갑니까? 천국 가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뭘 믿어요?
예수를 믿어서 못 받고 뭐다? 천국을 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천국이 있다 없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이 뭐예요? 있어요. 근데 저 밖에는 무슨 얼어 죽을 천국이야. 이 땅이 그냥 살다가 뭐 하는 거지? 가는 거지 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만약에 천국이 있다면 그 값이 얼마일까? 만약에 뭐가 있다면, 천국이 있다면 천국 들어가는 값을 얼마를 내야 될까? 얼마를 내야 될까? 그러니까 만약에 뭐가 있다면, 천국이 있다면 천국 뭐 해야 되니까? 가야 되니까 그 천국 들어가는 뭘 내야 돼? 값을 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값을. 근데 그 값이 얼마일까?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야, 얼어 죽을 뭐예요? 구원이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구원이냐? 라는 거예요. 그래서 놀리는 겁니다. 하나님 구원을 주시려면 야, 내가 뭐 줄게? 10원 줄게 하고 놀리는 거예요. 아재개 그죠? 10원 줄 테니까 10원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하나 저와 여러분이 구원이 있다면 구원의 값은 뭐예요? 얼마일까? 라는 거예요. 이 문제. 근데 분명히 저와 여러분은 구원이 뭐예요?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뭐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그럼 그 값이 얼마냐 이 말. 그 값이 얼마냐? 그 값이 얼마냐? 예수님이 말했어요. 한 영혼이 무엇보다 귀하다. <laughs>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은 지구 다 바쳐도 이 값을 뭐 할 수 없다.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지구 하나를 다 이 통째로 우리가 삼성만 줘도 우리는 뭐예요? 감지덕지예요. 삼성 하나만 줘도, 아니 삼성 필요 없어. 삼성 필요 없어. 윤성 아파트 한 동. 지금 여기 짓는 뭐예요? 하나 한 동만, 한 동이만 한 300채 됩니까? 300채 한 동만 줘도 우리는 뭐예요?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아니, 삼성은 저리 가라고 요거 한 통만 줘도 감사한데 그 값을 다 지급을 해야 돼. 값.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구원의 값을 뭐 해야 돼? 지불해야 돼. 지불하라 이 말이야. 천국 들어가려면 뭘 값을 뭐 해?
값을
값을 뭐 해라? 지불하라는 거예요. 극장 가려면 뭐예요?
표를 사야죠.
극장표를 사. 표 없으면 어떻게? 못 들어가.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표 없으면 못 들어간다. 값을 지불하라는 거예요. 값을. 그런데 안 믿는 사람은 아예 안 믿으니까 값에 대해서 모르지만 문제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예수를 뭐하고 있다? 믿고 있어요. 그 믿고 있는데 이 값을 뭐한다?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값이 얼마인지를 모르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어. 또한 천국 가는 값을 뭐예요? 내놔야 돼. 서정희 권사야, 천국 가는 값을 내놔. 못 줘. <laughs> 근데 어디를 가고 싶어? 천국 가고 싶어. 아, 못 주는데 어떻게 가? 그래, 우리가 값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양태론이나 아니면 범신론은 더 뒤로 미루고 철학적인 뒤로 미루고 믿는 사람들이 너무 값에 대해서 뭐예요? 너무 비하를 시켰다. 너무 모른다. 내가 구원받을 때 값을 얼마를 지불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천국 가는 값을 얼마를 지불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값이 얼마인가? 내가 천국 간다는 값이 얼마인가? 라고 할 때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지구를 하나 갖다 줘도 구원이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안 돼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신 한 분으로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 한 사람 구원하기 지구 온 우주를 다 바쳐도 뭐가 안 돼?
구원이 안 아멘.
구원이 안 돼요. 여러분이 천국 가려면 지구를 사야 돼. 대한민국을 먼저 사. 그 다음에 북한을 먼저 사. 그 다음에 일본 사. 그 다음에 미국 사. 그 다음에 유럽을 사서 지구를 하나 딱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여시오 하고 천국 들어가고. 야, 이마 안 돼. 지구 하나 갖고 안 돼. 달도 가져와야 되고 태양도 가져와야 되고 수성도 가져와야 되고 목성도 다 가져와야 돼. 그래서 우주를 다 사가지고 갔어. 그래도 돼? 야, 안 돼. 그런 거야.
안 된다.
아멘.
그래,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안 돼요. 값을 지불이 안 된다. 그런데 하나님 한 분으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왜? 지난주에 말했듯이 뭐가 있어요? 양태론이라는 게 있어요. 양태론. 그리고 범신론의 다양성을 해결해야 돼요. 그러려면 신이 몇 분 있어야 된다? 세 분이 있어야 된다. 하늘에서도 신이 있어야 되고 어디에서도? 땅에서도 신이 있어야 되고. 땅에 가서만 있으면 뭐예요? 뭐예요? 나에게 뭐예요? 뭐 체험이 있어야 돼. 여러분, 그림에 뭐가 있어요? 떡이에요, 떡. 그래, 내가 뭐 해야 돼? 먹어야 돼. 내가 뭐 해야 돼? 그러니까 아무리 구원이 좋다고 아무리 천국 가도 누가 가야 돼? <laughs> 내가 가야 돼. 남이 야, 나는 양보할게, 네가 가요. 그런 법은 뭐예요? 없어요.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신이 몇 분이 동원해야 되느냐? 세 분이 동원돼야 돼요. 세 분. 세 사람이 뭐 할 때? 죽을 때 나 한 사람이 뭐 한다? 산다.
아멘.
이 정도예요. 그래서 그 값은 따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성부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다 찢어서 죽으셨어요. 이것도 모자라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자기 몸을 찢으시고 죽으셨어요. 이것도 부족해서 나같이 밴댕이 소각딱지만한 마음에 하나님이 뭐한다? 들어오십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십니다. 여러분이 집 있잖아요. 집 좋잖아요. 대문으로 들어가요. 개집을 놓고 들어가라면 들어가겠어요? 애들이 이 놀이터 하는 인형집을 듣고 들어가겠어요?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다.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세 분이 뭐하야? 죽어야 내가 뭐한다?
산다.
산다.
아멘.
나 한 사람의 값은 하나님의 죽으심이다. 그럼 이걸 배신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된다 이 말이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멘.
있을 수 없는 일. 그래서 구원의 값과 천국의 값을 하나님이 아예 안 받으신 거예요.
아멘.
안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평생 저축해서 가져와라. 내가 그럼 어디 보내줄게? 천국 보내줄게. 그래, 그런 것도 없어요. 아예 안 받고 그냥 알았어. 따라서 합시다. 그냥 믿기만 해라.
그냥 믿기만 해라.
그냥 믿기만 해라.
그냥 믿기만 해라.
이게 너무 뭐한 거야? 쉬운 거예요. 쉬운 거. 쉬운. 이거는 넣어서 뭐 먹기보다 더 쉬워.
떡 먹기보다.
떡 먹기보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 못 받는 거.
구원받는 거.
구원받는 거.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 못 받는 거. 구원받는 거. 뭐 하기만 되니까.
믿기만 하면
그러니까 뭐 와서 먹으라고 했던 거 아니고 그냥 와서 뭐요? 입으로 뭐요? 나는 예수님을 뭐합니다? 믿습니다. 믿기만 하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구원받는 것이 가장 뭐예요? 쉬워요. 그러나 누구에게 가면?
하나님께.
하나님께 가면 이 세상에서 가장 뭐한 거다? 어렵고 고통스럽고 아픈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걸 아가페라고 한 거예요. 아가페. 아가페. 왜? 부모하고 똑같잖아요. 내가 다 할 테니까 너는 뭐해?
믿기만 해.
너는 쉬어, 너는 쉬어. 부모가 너는 쉬라고 하잖아. 너는 그냥 느려, 느려라고. 내가 이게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가장 뭐한 거지만 쉬운 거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가장 뭐한 거다?
아멘.
어려운 거다. 어려워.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마음의 믿음을 가질 때 뭘 잊어버리지 말라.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뭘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은혜로 사는 거예요.
아멘.
고마운 거예요. 이게 너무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은 이 감격을 생각하면 그냥 목이 메이는 거예요.
아멘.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천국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그냥 밀려오는 거예요. 파동처럼 밀려오고 모든 바다가 밀려오듯이 밀려오고. 고마워. 고마워. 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세 분이서 뭐 하셨기에? 죽으셨기에. 고맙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구원을 저버리는 자, 신약 성경에 뭘 저버리는 자? 천국을 저버리는 자는 이게 용서가 돼야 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삼위일체란 나를 뭐 해주시고 나를 뭐 해주시고?
천국 가게 하시고.
천국 가시고 나에게 영원한 뭐예요? 생명. 이게 삼위일체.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구원의 감격을 마지막 잊지 말라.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요한복음 1장 14절 보시죠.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가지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얼마나 이 로마 병정들이 희롱하고 조롱했는지 참으로 옆에 있는 사람이 민망할 정도.
아멘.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살인자한테는 마지막 뭘 해주는?
예우를 해줘야죠.
예우를 해주는 게 사람의 도리입니다.
아멘.
그 사람이 아무리 포악한 사람이랄지라도 지금 사형을 집행할 때 살인자에게는 뭐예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뭘 해준다? 예우를 해준다. 예우.
아멘.
우리나라는 이제 사형 제도가 없어졌기 때문에 박효진 장로님인가요? 그 장로님이 그 교도소에 있을 때 사형 집행을 했나 봐요. 그런데 그분의 그 간증을 들어보면 가장 최후 예우를 해줘요. 가장 최후 예우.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예우가 없어요. 오히려 더 조롱하고 더 희롱하고 침뱉고 별놈을 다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죽는 강도까지 같이 뭐 해가지고 어우러져가지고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한다. 그래도 예수님이 아이씨, 너 같은 애들을 위해서 내가 구원시키러 왔냐? 아, 나 그거 안 해. 그냥 나 그만해. 나 십자가 안 져. 팍 내려올 건데 예수님 내려왔어요? 안 내려왔어요? 안 내려오. 안 내려오. 여러분과 저는 승질나면 내려오면 되지요. 아니, 난 십자가 안 져. 하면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예요? 안 내려왔어요.
아멘.
안 내려오고 예수님이 마지막 남긴, 육체에 있을 때 마지막 남긴 말이에요.
아멘.
마지막 남긴 말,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루었다.
다시 30절 시작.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최후의 예우를 해야 되는데 예우하고 너무 조롱하고 희롱하고 비방하고 거기다가 뭐 포도주에서 약 올리고 때리고 그 다음에 옆구리까지 찌르니까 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그 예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꿋꿋하게 참고 마지막 한마디를 남긴 거예요.
아멘. 아멘.
따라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게 은혜로 산다는 게 뭐냐? 은혜로 산다는 건 저와 여러분 이 땅에서 뭐 해야 돼? 다 이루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목 다 이루게 하옵소서. 주여!
다 이루게 하옵소서.
주여!
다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루고 살아야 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야, 못 이루면 갈라디아에서 몇 가지라도 이루라.
아멘.
9가지라도 이루어라. 그래서 무슨 열매?
아홉
9가지 열매를 준 거야. 그야, 야, 니네가 그 이루지 못하냐?
아멘.
그럼 뭐라도 이루어.
성령 열매.
성령 열매 9가지라도 이루어. 9가지 못 이루면 몇 가지라도? 한 가지라도 이루어.
아멘.
근데 예수님은 뭐였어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은혜로 사는 자는 뭐 해야 돼요?
아멘.
이루며 살아야 돼요.
아멘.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주여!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몇 가지라도.
아홉 가지.
<laughs> 9가지 못하면 자신 없으면 나처럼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라도 이루라.
아멘.
한 가지라도 이루고 가라.
아멘.
한 가지라도 이루고 가시라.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성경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지금 계속 삼위일체를 쓰고 있는데 감격스럽습니다. 한 번도 한 장 넘어갈 때마다 눈물이 안 흘린 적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고통과 죽음을 견디셨다는 걸 가지고, 그러니까 은혜가 다 차니까, 은혜가 차면 하늘에서 지혜와 능력이 나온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바로 칼빈 이후에 지금까지 바로 그렇게 몸부림치며 몸부림치며 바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주제, 하나의 내용, 하나의 해석, 하나의 목적, 하나의 결론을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떤 사람이 그림 그린 사람들은 언제 유명해져요?
죽은 다음.
죽은 다음에. 그래서 내가 죽은 다음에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 이 죽은 다음에 유명해진다. 죽은 다음에 그림값이 여러분 보세요. 미켈란젤로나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라파엘로나 그 그림은 이 상상, 우리가 값을 주고도 못 사요. 어마어마, 어마어마, 어마어마. 그러니까 아니, 내가 죽어야 이거 이루어지나 그럴 정도로 이 지금은 뭐 죽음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갑니다. 갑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면서 은혜로 살면서 뭘 이루어야 돼요? 예수님처럼 다는 이루지 못하지만 몇 가지라도, 한 가지라도 이루어요.
아멘.
그래도 좀 더 써요. 오늘 저녁에는 철야예배니까 더 써서 성령의 몇 가지?
아홉 가지.
아홉 가지는 이루고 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아홉 가지는 이루고 가게 하옵소서.
별로 힘이 없네. 아홉 가지 너무 많은가 봐. 많은가 봐. 그럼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만. <laughs> 그래서 한 가지 좀 더 써요. 너무 좀 인생이 좀 죽게 되네. 한 60까지 살면 한 가지인데 100살까지 살 거 아니에요. 그래도 몇 가지는 이루어야 돼.
아홉 가지.
아홉 가지. 아홉 가지 씁시다.
아멘.
아홉 가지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여!
아홉 가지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여!
아홉 가지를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럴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오더라.
아멘.
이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아홉 가지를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간.